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전년 동월 대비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무려 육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하네요. 점점 올라가고 있죠. 어, 자세히 알아보면 생활물가 지수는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신선식품지수는 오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농축수산물은 사 점 팔 퍼센트 상승, 공업제품은 구 점 삼 퍼센트 상승, 전기가스 수도는 구 점 육 퍼센트 상승, 서비스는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 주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지금 보면 돼지고기 십팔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죠. 수입쇠고기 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쌀, 사과는 하락을 했네요. 경유도 오십 점 칠 퍼센트, 휘발유도 삼십일 점 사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게 가끔 이제 주유소 가보면 경유가 휘발유보다 더 비싼 주유소가 있거든요. 이거 수치를 봤을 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요. 그리고 청소기하고 컴퓨터는 내려갔고요. 전기료 십일 퍼센트 상승, 도시가스도 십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전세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보험 서비스로 십사 점 팔 퍼센트나 상승, 그리고 병원 검사료나 유치원 납입금은 반면에 하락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래 내용은 소비자 물가지수 주요 등락률 추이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도별 동향이나 최근 월별 동향에 대해서 나온 그런 자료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농산물 및 석유류 재해지수, 식료품 및 에너지 재해지수, 생활물가지수, 신선식품지수, 품목 성질별, 농축수산물, 공업제품, 전기가스, 수도 서비스까지요. 전반적인 산업에 대해서, 어, 나온 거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소비자물가 동향 요약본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유월 소비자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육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다고 하고요. 전월비는 전기가스 수도는 변동 없었고 농축수산물은 하락했으나 공업제품 서비스가 상승해서 전체 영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하네요. 전년 동월비는 공업제품, 서비스, 농축수산물, 전기가스, 수도가 모두 상승해서요. 전체 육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농산물 및 석유재해 지수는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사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고요. 식료품 및 에너지재해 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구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다고 합니다.
생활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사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고요. 전년 동월 대비 식품은 칠 점 칠 퍼센트, 식품 위에는 칠 점 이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다고 하네요. 신선식품지수 보면 전월 대비 일 퍼센트 하락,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상승, 전년 동월 대비는 신선과실은 육 점 오 퍼센트, 신선채소는 육 퍼센트, 신선어계는 이 점 칠 퍼센트가 각각 상승했다고 하네요. 아래는 주요 부문 소비자물가지수 전년 동월비니까요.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비자물가지수 등락률 추이입니다. 보시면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해서 거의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죠. 지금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엄청나게 지금 이 년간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육 퍼센트, 결국은 육 퍼센트까지 왔는데 다음 달에는 육 퍼센트를 넘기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소비자물가 동향에 대한 전체적인 자료인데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요약, 요약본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나온 거거든요. 한번 쭉 해당 다운로드, 해당 통계청 가보시면 누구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다운로드 받아서 쭉 읽어보시면 전반적인 우리나라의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 우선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지출 목적별 동향인데요. 소비자 물가지수 부문별 동향 아래에 있는 지출 목적별 동향입니다. 여기에서 전월 대비 보면 교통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했죠. 음식 숙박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주택수도 전기 연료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기타 상품 서비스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오락문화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교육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가정용품 가사서비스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보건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반면에 의류 신발이나 통신, 주류 담배는 변동이 없다고 하네요. 통신 쪽은 정부에서 맡고 있는 사항이죠. 그리고 식료품, 비주류 음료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 보면 좀 더 이제 상승폭이 커지는데요. 교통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상승, 음식 숙박 칠 점 구 퍼센트, 식료품 비주류 음료가 육 점 오 퍼센트, 주택수도 전기연료가 오 점 일 퍼센트, 기타 상품 서비스 육 점 오 퍼센트, 가정용품 가사서비스 오 점 오 퍼센트, 오락문화 삼 점 사 퍼센트, 의류신발 삼 점 일 퍼센트, 교육 일 점 사 퍼센트, 보건이 영 점 구 퍼센트, 통신이 일 퍼센트, 주류담배 이 점 오 퍼센트가 모두 전반적으로 상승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죠. 요즘에 여러모로 이런 지수를 봐도 그렇고요. 실제적으로 마트에 가서 장을 볼 때나 아니면 회사 가서 이제 점심 먹을 때나 요즘에 만 원 가지고는 정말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옛날 때 만 원 가지고는 어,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었거든요. 웬만해서는요. 근데 요즘에 만 원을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정말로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유하러 갈 때도 지금 휘발유 등유가 역전됐잖아요. 그런데도 휘발유가 이천 원대를 찍어버리니까 정말로 예전에는 오만 원 있으면 거의 사십 리터 육박하게 넣는데 지금 오만 원 있어도 삼십 리터 넣을까 말까입니다. 그것도 못 넣을 수도 있고요. 주유소마다 다르겠죠. 아무튼 너무나 요즘에 엄청난 물가로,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피부에 와닿는 그런 상황인데 빨리 물가가 잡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출 목적별 등락률도 한번 보시고요. 보시면 주요 식료품 비주류 주요 부문 등락률 추이인데 식료품의 비주류도 비주류 음료도 보시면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특히 주택수도 전기연료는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교통도 쭉 올라가고 있고요. 음식 및 숙박 가장 와닿는 부분이죠. 칠 점 구 퍼센트로 수직 상승하는 지금 상황입니다. 우상향하고 있죠. 주가가 우상향했으면 좋겠는데 주가는 우하향하고 있고 시장 물가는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인플레이션을 떠나서요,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도 하잖아요. 지금 여러모로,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외환 보유고가 점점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환율도 천삼백 원대가 넘었잖아요. 환율 방어하느라 지금, 어, 쓰고는 있는데 앞으로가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때는 좀 더 비판적인 그런 사고로, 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기업에 내 자산을, 내 자본을, 소중한 자본이잖아요. 그걸 투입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장도 안 좋고요. 오늘도 미국 지수를 잠시 보다 왔거든요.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선물 지수가 내려가고 있었는데 역시나 본장이 열리니까 역시나 내려가고 있네요. 오늘은 근데 국내장은 올랐죠, 많이. 내일은 어떻게 될지. 요즘에 디커플링이 좀 많이 일어나서, 어, 예측이 좀 어려운 부분이 많잖아요. 아무튼 내일 장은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요 부문 등락률 추이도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주요 등락 품목도 있습니다. 가장 와닿는 게 돼지고기, 전년 동월 대비로 봤을 때 엄청나게 올랐죠. 십팔 점 육 퍼센트. 쇠고기도 이십칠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수박도 요즘에 수박 한 덩이를 살라고 하는데 이, 삼만 원은 줘야 되겠더라고요. 이것도 엄청나게 올랐죠. 이십 점 이 퍼센트. 휘발유도 보시면 전년 동월 대비로 봤을 때 경유가 휘발유를 역전한 이유가 여기 있죠. 경유가 오십 점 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휘발유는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그 외에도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세 월세도 올랐고 전기료, 도시가스, 상수도료, 서민한테는 치명적이잖아요. 이것도 올랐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지역별 동향도 한번 보시면 좋을 거고요. 지역 공공 개인 서비스 동향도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는 이제 통계표니까요. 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사항을 어, 이 통계표 기준으로 기, 기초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거든요. 밑에 자료는 한번 직접 다운로드 받아보셔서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고 알아보셔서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요즘에 물가가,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가 육 퍼센트 상승한 것처럼 체감지수도 엄청나게 이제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이 어려운 시간을, 시절을 꿋꿋하게 같이 한번 돌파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돌파하려면 그에 대한 대책은 세워져 있어야 되겠죠. 각자의, 요즘에 각자 도생이라고 말을 하죠. 정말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각자 도생에 대해 그런 상황이니까요. 어, 여러분과 저 모두 화이팅 하면서 비록 소비자 물가 동향 물가지수는 오르고 있지만 대책을 세우고 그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어제죠. 어제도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힘차고 행복하게 하루 시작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